안녕하세요, 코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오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고요. 트랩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트랩은 가시목책입니다. 이 가시목책은 다듬은 통나무 2개, 그리고 밧줄 1개, 나무까지 2개로 만들 수 있는 트랩인데요. 고정형 트랩으로 가까이 다가가면 아군, 동물, 좀비 할 거 없이 피해를 주는 트랩으로 단순하지만 효율 좋은 트랩입니다. 설치한 본인도 피해를 받기 때문에 꼭 위치를 고려해서 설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가시목책의 활용 방법은 설치하고 부딪히게 만들면 됩니다. 가시목책으로 길을 만들어도 좋고 진입로에 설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원하는 곳에 설치하셔서 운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시목책은 동물도 피해를 주기 때문에 동물이 많이 등장하는 위치에 설치해 동물을 사냥하는 것도 좋습니다. 위치에 따라서는 동물을 잡는 덫보다 더 효율이 좋은 트랩이기 때문에 잘 활용해 보시면은 좀 더 좋은 연비인 트랩이라는 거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나오데를 어느 정도 하면 가시목책을 제3의 무기라 부를 정도로 꽤 강한 피해를 주는 트랩으로 어려운 난이도를 플레이한다면 직접 사냥하는 것보다 가시목책으로 유인해 사냥하는 것이 안전하고 쉽기 때문에 어려운 난이도를 진행하신다면 가시목책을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까지 트랩 가시목책에 관련된 이야기였고요. 다음에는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